여기, 여기도요 너무 고추 옆에 바짝 붙어가지고요 뿌리가 잘 자라지 못할 것 같아서 또 여기 이렇게 널찍한 데다가 이렇게 심어주려고 해요.
내 생각에는 두 개나 네 개는 그냥 놔둬줘.
이렇게 널찍한 데다가.
그 놔뒀다가 가서 상황 봐서 몇 개
근데 이렇게 보니까 요것도 두 개네 이렇게 붙어 있네요.
아, 저기 바꿔, 저기. 이게 이게 좀 봐봐.
그래서 요렇게 요 밑에 이렇게
저거 지금 저거 이야기하는 거지.
밑에다가는 비료 이렇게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심어 주려고 해요.
편하잖아 그거.
이렇게 이렇게 뿌리 크게
저거는 저승
어, 한두 개면 꼭 실패하니까 한두 정도 없애고 다시 해.
뿌리고 잘 자라라고 해요. 그리고 여기도 또 이렇게 아, 요 사이에다 이렇게 뿌려주면요 비트가 또 크게 잘 열리겠네요. 이렇게 사이에다 이렇게 뿌려주면 이렇게 뿌려주고 비료 덮어주고 뿌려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새싹을 이렇게 심어줘요.
어, 그냥 뭘 꺼내야 돼? 이게 모종삽이, 모종삽과 가위.
이렇게. 야, 그 새싹이 좋아하는 것 같네요.
가위 두 개 하고, 모종삽 필요 없고, 그 다음에 이게 뭐지?
그리고 또 이렇게 심어줬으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잘 자라라고 또 물을 뿌려줘야지요.
이게 신발이잖아. 이게, 이게 채 싸먹는 거라고?
물을 이렇게 요 가장자리에다 이렇게 살살 뿌려줘요.
다른 건 없어? 응. 없는데?
뿌리 내리고 잘 자라라고 이렇게.
이런데? 없는데? 거기 언제 있었어?
음,
없는데?
저기도 이렇게, 야, 새싹이 좋아하는 것 같네요. 이렇게 됐죠?